<laughs> 나들이로 뭡니까? <laughs> 아, 뜨거, 아, 뜨거. 어, 데이겠어. 얼음이 안 보이죠?
뛰지 마세요.
뛰지 마세요. 따. 드레스 코드.
여러분, 여기 한강입니다.
<laughs> 한강?
왜냐면 나 방금 한강 지나왔잖아, 지하철 타고.
어, 너무 좋아?
내 햇빛이 좋아가지고 완전 반짝반짝해 지금.
야, 삼 분 정도면 뭐. 삼 분 늘면 좋지.
좋아. 벌써 헛걱대기 시작하는 사람.
<laughs> 절대 헉헉거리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원래 숨소리가 좀 거칠 뿐이야.
이거 제가 들고 있어.
<laughs> 아, 근데 오늘 날씨 진짜 환상이다.
그니까.
영상 소리에 내 숨소리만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.
여러분 알지? 그 영상 몇 초 따라갈 수 없어.
유진맘, 오늘 너무 날씨 좋지 않아요?
미치겠네.
<laughs> 내가 읽을 수 있어. 아, 오케이, 알았어. 올라가. 야, 내가 진짜 삼 초.
어디를 육 초 드릴게요.
어?
왕복.
야, 진짜 왕복 육 초야. 근데 내가 지금 너희 힘들까봐 너 옷 이러고 너 지금 덥고 이러고 내가 지금 참는 거야.
예, 예, 여러분, 우리 다 약골입니다.
아, 야, 약골 아니야 우리.
당당하게.
어머!
가다가 또 길이 또 긁지 않을까?
야, 너무 이쁘다.
야, 나 이렇게. 더워라. 아니, 그러니까 컨셉이 이런 걸 보여주는 브이로그야?
응. 킴 작가.
아, 올라가 그냥.
출발해?
어.
어.
아니, 그렇게 빨리 가지 마.
아, 그럼 열심히 올라가는 것 같지 않잖아.
아니, 근데 멀리 가면 안 보이잖아.
얘가 안 걷잖아.
우와.
우와? 이것도 약간 스-, 좀 인위적인 리액션 아니야? 우와. <laughs>
남산타워다. 우와. 진짜 성북동까지 가는 거야?
성북동?
아니, 돈까스집이 성북동이잖아.
아, 아니야. 그 돈가스 말고 남산 돈가스. 너희 남산 돈가스 몰라? 남산하면 돈가스지?
예전에 어릴 그 정도는 아니잖아.
진짜. <laughs>
걔는 그 자리 똥꼬.
똥, 똥꼬 냄새 맡나. 어, 갑자기 그 영상 생각난다.
강아지. 야, 강아지 카페 같거든.
마스크를 착용하세요.
아니, 그럼 위치를 어떻게 설명해?
약간 살짝 일본 같지 않아? 일본 같지? 알았어. 그렇지 않아? 일본 같지 않아?
아닌 것 같은데.
대답을 하지 않았어.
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
<laughs> 열었어?
이거 안 연 거 같은데? 열었어. 연 거 아니야?
연 거야?
어, 열었다, 열었다. 아니, 세 시부터였어. 아니, 근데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? 그건 정말 오늘 너무 빨리 왔기 때문입니다. 아니, 일요일 휴업이야? 일요일 휴업이요.
포차는 그 포차로 가라 한다며.
멘붕.
에?
휴업이요. 일요일 휴업이요, 선생님.
에? 아니 포차로 간다며. 아! 안녕하세요.
야, 뭐 마셔? 야, 뭐 마셔?
소주 빼고 다.
알았어. 내가 얘 브이로그 찍다 해서 이거 할 줄 알았어.
응, 안 보여? 맛있어? 음. 나도 먹을게 이제.
너무 맛있어. 이거 이게 와주마 갖다 준 거야.
응. 야, 개맛있어. 이게 집에서 포장해, 나 맨날 포장해서 먹거든. 여기 오니까 다르네.
연어를 타르타르에 찍어 먹어?
아, 난 여기 이, 원래 간장 찍어 먹기도 하고. 아까 따랐어. 기분 좋아서.
맛있어. 아니, 조용합니다. 조용합니다. 그래? 알았어. 섞이지 않게.
이쪽으로.
나 민초 본 나도. 아, 나 왜냐면 트리플 민초 먹어봤는데 이게 더 여기 뭔가 와본 적 있는 것 같아.
너 아버지 때문에 자전거 타고요.
아니, 그래?
어,
맞아?
어.
야. 그래? 아, 미안.
야, 진짜 미쳤다.
맞아, 맞아. 온 것 같아.
야, 진짜 미쳤어. 너무 이뻐. 어떡해? 너무 이뻐. 와우! 근데 진짜 너무 이뻐.
돗자리 살까? 그러니까 돗자리 하나 살래? 얼마야? 많이 비싸냐, 돗자리?
어. 팔천 원에서 만 원.
와, 차라리 치킨 시키고 받는 게 낫겠다. 치킨 시키면 주인이지.
음.